내가 수원 성균관대 주변에 있어. 근데 수원 성균관대학교에 다니는 어떤 젊은 한국 국민들이 <coughs> 우월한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내가 그렇게 우월하냐? <laughs> 뭐 우월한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내가 니네보다 똑똑한 거 같냐? <laughs> 너네가 정신장애가 있어서 그래. 그래 뭐지? 어쩌라고. 니네가 정신장애를 갖고 태어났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내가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냐? 그래 안 그래? 하나님이 정신장애를 갖고 있는 당신들을 만든 것이지 내가 정신장애를 갖고 있는 당신들을 만든 것이 아니야. 뭔지 알겠어? 하나님이 거의 정신장애가 없는 나를 만든 것이지. 갑자기 송중기가 생각나네? <coughs> 송중기가 정신장애가 있어. 송중기가 성균관대학교를 졸업했는데 정신장애를 갖고 열등감에 시달리고 있어. 뭔지 알겠어? 송중기가 공부를 잘해서 성균관대학교를 입학하고 졸업했는데 공감 능력이 없고 정신장애를 갖고 있어서 열등감을 느끼고 있고 우월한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릅니다. <clears throat> 그치? <clears throat> 송중기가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잖아, 그치? <laughs> 송중기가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는데 송중기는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내가 경영 업무들을 잘하니까 내가 우월한 거야, 알겠어? 송중기는 비교가 되는 거야, 그치? 송중기는 송중기 자기 자신이 경영학과를 나왔는데 <coughs> 송중기는 내가 삼성 에버랜드에서 경영 업무들을 잘하니까 우월한 거야. 그래서 송중기는 그런 생각이 들겠지. 아, 송중기는 나는 성균관대학교에서 경영학과 공부를 하고 경영 업무들을 전혀 못하는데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내가 경영 공부들을 하지도 않고 경영 업무들을 잘하는 거야. 그래서 송중기는 송중기 자기 자신과 내가 비교가 되는 것이지. <coughs> 뭔지 알겠지? 송중기는 경영 업무에 관해서 송중기 자기 자신의 능력과 나의 능력이 비교가 되고 경영 업무들을 하는 능력이 많이 있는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고 경영 업무들을 하는 능력이 많이 있는 나의 돈을 갖고 도망갔어. <laughs> 송중기 도망갔어. 송중기가 2017년부터 2018년까지 사람들에게 나를 통해서 광고가 됐잖아. 그리고 송중기는 2016년에도 돈을 많이 벌었는데 송중기는 그 당시에도 하나님이 데리고 다니면서 돈을 많이 줬잖아. 그리고 하나님은 송중기가 나의 자식의 아버지로서 나의 가정의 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송중기가 돈을 많이 벌었어. 뭔지 알겠어? 그리고 송중기 도망갔어. <laughs> 그리고 송중기는 도망가더라. 송중기는 나를 계속 기억하면서 내게서 멀리 떨어져서 도망갔어. <clears throat> 야, 경영 업무들을 하는 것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경영 업무들을 할 수 있어. 왜냐고? 뭐 그냥 타고난 것이니까. 그냥 타고난 재능으로 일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내가 경영 공부를 안 했어도 이런저런 다양한 지식들에 대한 공부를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유, 저 쌍년 저 지나가면서 또 치고 간다. 그치? 쿵쿵 그러면서 해봤지. 젊은 한국 국민들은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할 수 없다. 왜냐고? 정신장애를 갖고 있어서. 안 된다니까. 과거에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을 잘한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은 뭐지? <laughs> 하나님은 그랬어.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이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더 많이 정신장애를 갖고 있다 그랬어. 근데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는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이 그냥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하는 능력이 있는 거야. 뭔지 알겠어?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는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이 그냥 어렵지 않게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하는 능력이 있는 거야. 그 있잖아, 내가 2012년과 2013년에도 삼성 에버랜드의 근로자들과 함께 일하면서 이렇게 말을 잘하고 빠른 속도로 소비자들을 상대했단 말이야. 그 말은 나와 같이 일하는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이 삼성 에버랜드 사장의 업무들을 하는 나를 목격했다는 거야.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은 삼성 에버랜드 사장의 업무들을 하는 나를 목격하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 일한 거야. 뭔지 알겠어? 근데 나와 함께 일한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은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을 잘하는 내가 많은 한국 소비자들로부터 심하게 욕을 먹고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니까 없어졌네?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내가 2012년과 2013년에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에게 숨겨진 것이 아니야. 내가 삼성 에버랜드에서 나 혼자 일하는 것이 아니잖아. 그치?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는 소비자들에게 크게 들리게 마이크를 틀어놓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의 업무들을 했고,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은 삼성 에버랜드 사장의 업무들을 하는 나를 목격할 수 있었던 것이지. 근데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은 삼성 에버랜드 사장의 업무들을 하는 나와 함께 일한 거야. 뭔지 알겠지? 그래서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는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가 아닌 사람들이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 하지 않는다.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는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 일하지 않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를 잔인하게 죽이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내게 고통을 주는 사람들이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 일하지 않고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이 아니다. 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뭔지 알겠지? 내가 알기로는 성균관대가 삼성에서 후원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치? 삼성이 성균관대에게 돈을 지원해주지 않아? 예전에 그랬었는데 지금도 그래? 그러니까 여기 수원 성균관대는 성균관대학교에서 <clears throat> 그 이제 공과대 대학들이 있는 곳 아니야? 그러니까 수원 성균관대는 공대들이잖아, 대부분. 그치? 자연과학대, 공대 이런 거 아니야? 근데 뭐 어쩌라고. <laughs> 뭐 어쩌라고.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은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 일하는 것이었는데? 삼성 에버랜드 근로자들은 삼성 에버랜드 사장의 업무들을 하는 나와 함께 일한 것이었어. 뭔지 알겠어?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 일하지 않는 당신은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하는 능력도 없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 일하지 않는 것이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야. 뭔지 알겠지?
야, 젊은 한국 국민들인 당신들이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하고 싶으면 삼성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삼성 에버랜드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와 함께하는 거야. 뭔지 알겠어? 주제 파악을 하란 말이야. 너는 네가 삼성에서 일하는 능력이 없어서 열등감에 시달려서 삼성에서 일하는 능력이 많이 있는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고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나에게 고통을 주는 거야. 뭔지 알겠지?